우와, 완전 귀여워.
꼭 귀여워.
잘하네. 너무 잘하네. 음. 이렇게, 이렇게. 자, 발라봐. 쓱쓱.
아빠 얼굴 보여도 돼. 아빠도 얼굴 찍어.
이것도 발라주고.
케첩을 먼저 바르는 게 쉽거든?
응. 맞아. 이제 햄을 넣어. 그다음에 피자 치즈.
스프링클을 깎게. 내 마법손으로 할게.
짜잔. 자,
좀 떨리네.
더 막 마음껏 뿌려야 돼, 이렇게.
오늘 농막에 와 있는데.
우와.
와! 오, 내가 좋아하는 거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아, 지호가 만들어서 더 맛있네.
내가 만든 거니까 맛있네.
음, 맞아.
저거 아 밥이랑.
밥이랑. 응. 아니면 쌈 싸 먹든가.
뭐 애기들 요런 데 엄청 좋아하지 뭐.
고추도 웬만큼 올라왔다. <gasps> 여보, 케일 오늘 뜯어 먹으면 되겠다. 이열, 콩이 열렸구나.
지호야, 지호, 지호야, 지호 파봐.
오, 진,
파가 얼마나 컸나 봐봐.
진짜 많이 컸다. 우와. 어, 잠깐만, 뭐가 뛰었어. 개구리다, 개구리.
어제? 어, 진짜네?
응. 쑥갓 오늘 매운탕에 넣어야겠다. 장미 너무 예쁘다.
아니면 나가워.
아, 장미 열린 거 봐.
이거 나쁜 녀석이야.
음, 예쁘다. 딸기 열렸어?
응, 이거 봐.
어머나.
빨개졌지?
어, 딸기 여기 있다. 우와.
여기도 있어. 요건 조금 더 익어야겠다, 그치?
응.
얘네, 얘네들도, 얘네들도 열렸잖아.
나도. 나도.
이거 이번에 심은 거야, 여보.
응, 맞아.
사와가지고.
여기도 있고.
응.
어떻게 먹어?
그거만 먹어봐.
응.
맛있어?
응.
음, 달아. 어우, 살구. 많이 커졌네. 이거 봐. 이렇게 커지는구나, 이렇게. 처음에는 요만했다가.
먹고 싶어.
어, 당근이다. 어, 대파 완전 싱싱해. 어, 이거 꽃필라 그런다. 이거 오늘 먹어야겠다. 상추랑. 고구마도 일어났구만. 오, 요만큼 자라고. 포도 너무 귀엽다.
앵두가 좀
<laughs> 뭔 소리야?
싸도 했다 그러는데 뭐 식판 주셔가지고.
많이도 컸다.
아, 예, 예. 어, 어.
이거예요? 오이모종이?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거 맞아요?
어.
아, 이거 맞구나.
어, 내 신문에 사줄게.
아, 감사합니다.
그냥 여기 들고 들고 가면 돼요, 이렇게.
예? 흙, 흙이 많아야지 되거든요. 어, 이게 상토가 많아가, 잠깐만 신문 사줄게.
오.
아까 저, 저, 저 누가 와서 가져가요.
음.
흙이 많아요. 심어요. 두 개씩.
두 개씩이요?
두 개씩이요?
어. 더 줄까?
한, 한 구멍에, 한 구멍에 두 개씩이요?
더 줄까?
아유, 이만하면 충분하죠, 뭐.
되, 되지 않아요? 저희 해놓은 게 되게 작은데?
예, 해놓은 것도 있고, 이만하면 뭐.
두 개씩 심어. 이거, 이거, 이름, 이거 못한 거는 빼내 빼고, 이거 호박. 두 개씩 심으면 된다.
음.
두 개, 두 개, 두 개.
아, 그만큼이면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예.
응. 자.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음, 됐어요.
너무 많아?
애기들 먹을 거니까 어, 조금 심심하게 하자.
나 이거?
다 찍고 있다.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그렇게 짜진 않은데?
이거 더 해줘.
진짜 딴 거지.
<gasps>
가족들.
너는 이게 괜찮지?
오, 많이 잡았다.
된장이에요?
이거 놀래미 회 먹어도 돼? <laughs>
우와.
귀찮게 하지 마라. <laughs>
회 먹고 싶다. 오케이.
요즘 날씨가 좀 습했나 봐.
응.
불이 장작이 불이 잘 안 붙어.
음. 벌레가 좀 먹었네. 얘도 약을 쳐줘야 되나? 엄청 많이 컸다. 이거 쌈에도 먹어도 되잖아, 그냥. 맞지?
그래? 몰라.
어, 어, no. 응.
잘 익고 있네. 계란이 이게 음, 차가워서 그런가?
음.
오일 바르니까 훨씬 더 <laughs> 보기가 좋네. 엄마 봐봐. 이렇게 흙을 이렇게 모으면 돼. 흙을 모아서 두 뿌리씩 오이를 심으면 돼요. 엄마 하는 거 봤어, 지호? 어, 지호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지호야. 계란은, 와, 진짜 맛있게 익었다. 지글지글지글. <laughs> 엄청 희한한 벌레가 있어. 빨간색이야. 줄 붙어 다니는 것처럼 생겼네. <laughs> 장관이구나, 장관이야. <laughs> 지호야, 지호 얼굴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 어, 지호 코 봐. 지호 봐봐, 엄마 봐봐. 지호 엄마 봐봐. 여보, 여기 곰돌이 한 마리 있는데? <laughs> 엄청 잘 익었다.
음, 이건다.
응?
은박지에 묻지 말아야 된다는 거. 은박지가 살에 닿으면 안 좋대. 은박지가 살에 안 닿게 하면 된대.
그거 안 좋잖아.
네. 바베큐 사십 년 한 아저씨한테 얘기 들은 거야.
음. 누군데?
유, 유튜브 아저씨인데?
유튜버.
<laughs>
<laughs> 아, 그렇다고? 야, 정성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닭도 이렇게 해?
응, 다.
어. 이러고 얼마나 쪄?
이러고 원래, 원래는 한 시간인데 우리는 이제 한 삼십 분만 해도 될 거야.
응. 음. 이요.
아, 지금 애매한 거야, 상황이.
음.
여기 꿀 있나, 꿀?
응, 있지. 꿀 찍어 먹게?
버터, 버터 팔,
응.
꿀, 꿀 사,
응.
후추 일, 이렇게
응.
해가지고 버터로.
응.
반지와! 어.
지안이 왔어요.
이. 어. 저 친구 지안이에요.
어, 뜨거워서 조심하세요. <laughs>
이거.
괜찮아? 모자 자기들께서.
<laughs> 어, 뭐가 좀
어.
괜찮아?
불편하시, 불, 불편, 불편하신데, 지금?
응.
<laughs>
오, 때깔 봐.
앉아서 먹어.
이게 껍질이, 오. 훈연된 맛.
네, 음, 맛있다.
응. 괜찮아요? 이건 살짝 매콤한.
여기
어른들 거.
그거 매운 용이야?
음, 이건 조금 매운 거야.
지우야, 피자도 다 됐다.
와, 기름 빠진 거 봐.
우, 맛있겠다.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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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laughs>
음, 잘생겼어, 잘생겼어. 귀여워, 귀여워.
지안아 엄청 맛있다, 그치?
이제 천천히 드시면 돼요. 맛있겠다.
어휴, 부서진다.
크, 야무지게 하는 거 봐. 오.
오.